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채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겟레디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지금 기초까지는 해주고 온 상태여가지고 이거 쿠션 먼저 그냥 바로 발라볼게요. 이건 네이밍 제로 그래비티 커버업 쿠션 21호 P 컬러이고요. 이번에 네이밍이랑 진야님이랑 같이 공동 개발을 하셔가지고 이번 신상 쿠션도 보내주셨는데 저도 오늘 처음 써보거든요. 이게 좀 궁금했어가지고 한번 같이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커버업 쿠션인데 저는 원래 커버 핏 쿠션 기존에 나왔던 거 진짜 잘 썼었거든요. 이것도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일단 지금 처음 얹어보고 있는데 커버가 너무 잘 되는데요? 아직 바르고 있는 중이긴 한데 제가 입 주변에 <laughs> 구주위염에 걸렸었어요. 이게 아토피 같은 거여서 완치라는 게 없다고 들었거든요. 완전 추워진 날, 완전 더운 날, 진짜 날씨를 너무 타가지고 입 주변이 그럴 때마다 뒤집어지고 있는데 지금 며칠 전에 엄청 빨개졌었다가 지금은 조금 가라앉은 상태예요. 아주 이 제품이 커버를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쫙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21호를 반쪽만 이렇게 발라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화사한 그런 21호는 아닌 것 같아요. 19호나 아니면 좀 화사하게 나온 21호를 바르는 편인데 요즘에 좀 얼굴이 탔거든요. 그랬는데도 되게 자연스러워요. 딱 자연스러운 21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커버력이 장난 아니네요. 제가 여름에도 너무 매트한 쿠션들보다는 살짝은 촉촉한 그런 쿠션들을 사용을 하는 편이라서 커버력은 무조건 따로 컨실러를 사용해주고 있었는데 이거는 컨실러 필요한 부분에 한 번 더 얹으니까 커버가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축농증이 <laughs> 있어가지고 요즘에 코를 좀 세게 푸느라 여기 코 각질이 조금 일어난 것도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 코 부분은 살짝 각질이 들떠있긴 한데 다른 부분들은 일단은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그래서 조금 더 커버를 해주고 싶어서 이거 메이크메이크 컨실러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덜어서 엄청 얇게 이런 커버력 필요한 곳에 발라줄게요. 제가 요즘에 컨텐츠 고민이 조금 있어가지고 제 채널을 한번 쫙 봤어요. 근데 겟레디를 찍은 게 거의 2달 전이더라고요. 4월 달에 마지막으로 올렸어가지고 헐, 오늘은 무조건 겟레디를 찍어야겠다. 여러분이랑 좀 수다를 도란도란 떨고 싶어서 오늘 쇼츠 촬영하러 지금 작업실에 와가지고 이렇게 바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래서 컨실러까지 다 해줬고요. 눈썹은 이거 에스쁘아 제품인데 애쉬 브라운 컬러예요. 제가 지금 몇 통을 비운지 모르겠는 그런 브라운 펜슬인데 안 뭉치고 깔끔하게 그리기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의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시작한 다음부터 정말 감사하게도 댓글로 목소리 좋다고 남겨주셔가지고 약간 팟캐스트 같은 그냥 도란도란 수다 떠는 그런 콘텐츠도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 앞으로 겟레디에서 약간 보이는 라디오 같은 보이는 다디오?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한번 찍어볼까 구상을 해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겟레디가 2달 전이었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운명이다 하고서 오늘 찍어보고 있어요. 요 근래 생각해보니까 좀 자기 검열이 심한 편인 것 같더라고요. 어찌됐든 정말 넓은 인터넷 세상에 제 영상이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친구랑 얘기할 때처럼 좀 가볍게 하기보다는 영상 속에 박제가 된다? 이런 느낌 때문에 편하게 두런두런 얘기하는 것도 몇 번 찍어봤는데 이거는 조금 빼면 좋겠다 해서 편집할 때 뺐던 적도 정말 많았고 조금 더 편하게 소통하는 것도 많이 찍고 싶었는데 제가 약간 그런 것들 때문에 걱정이 많아서 그런 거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사용하는 색조들은 정말 자주 사용하는 거의 <laughs> 빵꾸템들을 사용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스트로베리 오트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제 채널에 처음 영상 보시면은 정말 얼굴에 긴장한 기색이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지금도 살짝 비즈니스 말투가 <laughs> 남아있긴 한데 지금은 아주 많이 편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게 영상을 찍어보면 좋겠다라고 좀 많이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소통하는 영상도 많이 찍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패션 영상이나 메이크업 영상에서 이렇게 두런두런 얘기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브이로그를 정말 좋아해요. 제가 보는 것도 좋아하고 이렇게 편집하는 것도 좋아하고 찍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래서인지 저는 좀 브이로그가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웜쿨 가리지 않고 정말 잘 쓰실 만한, 저처럼 연하고 뽀용뽀용한 그런 컬러 좋아하신다면은 그냥 섀도우 이거 하나로만 끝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여기 히펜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다가 <laughs> 이거 다이소 스티커 사가지고 이렇게 붙여줬는데 너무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속눈썹은 정말 꾸민다 하는 날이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원래 속눈썹을 살려주고 있는데요. 제 취향을 지금도 찾아가는 중이긴 하지만 저도 제 취향을 잘 몰랐어요. 1년 1년 지나갈수록 조금 더 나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다고 해야 되나? 요즘 제가 느끼는 건 너무 자극적인 것보다는 약간 잔잔하고 자연스러운 것을 좋아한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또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고, 그래서 요즘 화장도 예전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것 같고, 패션 취향에서도 그렇고 또 영상 만들 때도 예전보다는 조금 덜 자극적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자극적인 게 굉장히 많잖아요. 뭐 음식도 그렇고 뭐 영상들도 그렇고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정말 자극적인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제 영상을 시청하는 동안은 정말 편안한 그런 진짜 온전한 쉼 이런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조금 희망사항을 붙여보자면 힐링되는 채널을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점점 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많이 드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아이라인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게 러브라이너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앞에 달려있는 붓도 뭐 탄성도 괜찮고 굵기도 딱 적당한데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꼬리 싹 뺄 때도 너무 괜찮고 근데 살짝 붓펜이 잘 마르는 느낌이라서 그것만 빼면은 요즘 아이라인은 이걸로만 그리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이라인을 풀어주면 조금 더 지속력도 올라가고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다크 에스프레소라는 컬러입니다. 엄청 진하죠? 그냥 그렸던 부위에 살짝만 덮어주는 느낌으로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투쿨포스쿨 트임 라이너 6호 더스크라는 컬러인 걸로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이게 살짝 좀 라이트한 브라운인데 이렇게 풀어주면 그래도 애교살템으로 괜찮겠더라고요. 한쪽 그리고 여기 그리고 하면은 좀 빨리 굳는 편이라서 한쪽 그리고 펴바르고 한쪽 그리고 펴발라야지 잘 펴발라져요. 그다음에 이거는 투쿨포스쿨 피오니티라는 컬러인데 엄청 화사한 뽀용한 핑크거든요. 그래서 이거 애교살에 밝혀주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애교살에 조금 밝혀줄게요. 이렇게 엄청 톡 튀어나오죠. 앞머리에도 살짝만 해줄게요. 오늘 제가 자연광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 사실 원래 촬영할 때 맨날 조명 앞에서 찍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자연광에서 찍고 있는데 그래서 색감이 조금 덜 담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다음에는 쉐딩을 해볼게요. 제가 한 3, 4년 전쯤에 라섹을 했었어요. 제가 마이너스 시력이었어가지고 무조건 렌즈 끼고 무조건 안경 끼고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렌즈도 정말 촬영할 때 1년에 한두 번 <laughs> 정도 낄 만큼 정말 안 끼고 있기도 하고 라섹한 다음에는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만족하긴 하는데 최근 들어서 약간 눈이 건조해진 것도 그러고 운전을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밤에 간혹 운전할 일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빛번짐이 너무 심한 거예요. 이게 원래도 난시가 있었긴 했는데 이거 난시 심해졌나 보다. 제가 또 잘 때 눈 비비는 <laughs> 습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난시 심해졌나 보다 하고서 이거는 밤에 운전 잘 안 해도 안경을 맞춰야 되겠다. 난시 교정해주는 안경을 맞춰야겠다 하고서 며칠 전에 안경점을 다녀왔어요. 검사해보니까 눈이 괜찮대요. 난시도 거의 없고 시력도 1.2가 나왔거든요. 어? 뭐지? 싶었는데 이게 라섹 부작용 중에 하나가 빛번짐이 심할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라섹하고 그동안 운전을 안 해서 몰랐나 봐요. 그냥 평소에 만약 걸어 다닐 때는 엄청 막 집중해서 막 신호등을 보거나 이럴 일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잘 몰랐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눈이 괜찮다, 좋다 <laughs> 라고 듣고 온 다음부터는 뭔가 괜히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잘 적응을 해봐야겠다 싶었어요. <laughs> 블러셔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 조합을 제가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쇼츠에서도 보여드렸었던 조합인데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크림 블러쉬 타로 라떼라는 컬러예요. 이게 안 좋은 거는 약간 좀 단단한 크림이고 이 퍼프가 좀 별로예요. 이게 내장돼 있는 퍼프이긴 한데 이 퍼프가 별로이지만 컬러 자체는 여리하고 예뻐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얹어보면은 뭉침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도 않고 텁텁함 없이 뽀용하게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거든요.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얹어도 얹어도 티가 많이 안 나는데 살짝 뽀용한 바탕을 만들어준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걸 쓰고 다른 포인트 되는 블러셔를 하나 더 얹어주는 편입니다. 근데 이게 얹어도 광은 이렇게 은근하게 <laughs> 돌면서 그냥 뽀용 베이스로 딱 쓰기 좋아서 또 잘 쓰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살짝 뽀용해졌죠? <laughs> 그래서 요거를 써주고 요것도 저의 사랑이에요. <laughs> 이거는 페리페라 달방아 콩콩해라는 컬러이고 필리밀리 <laughs> 요거 핑거 퍼프를 이렇게 쏙 넣고 이렇게 닫아서 밖에서도 막 바르기 좋게끔 편하게 다니거든요. 이것도 보여드리면 진짜 완전 빵꾸템. <laughs> 또 힙팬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컬러만 보면 좀 많이 탁해 보이고 좀 딥해 보이는데 이게 얼굴에 얹으면 정말 화사해집니다. <laughs> 정말 화사해지고 그냥 사람이 뽀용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이거는 여름뮤트 라이트그레이시 톤이라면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귀찮을 때는 방금 사용했던 그 홀리카홀리카 타로라떼 안 쓰고 그냥 이것만 단독으로도 바르거든요. 옅게 얹고 포인트로 얹을 수도 있게끔 좀 레이어링 가능한 그런 컬러여가지고 이거 하나만 바를 때도 많아요. 제가 영상에서도 종종 많이 보여드리는데 정말 이거는 단종 절대 지켜템이에요. <laughs> 저의 정말 최최최최최최최최최의 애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러셔를 해줬는데 정말 뽀용하죠. 솔직히 요즘에 파우더는 그냥 손이 가는 대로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얼마 전에 외출했을 때 파우더 안 가지고 나가서 다이소에서 샀었거든요. 입금 블러팩트 그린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런 팔자주름 꼭 해줘야 돼가지고 이런데 잡아주고요. 머리카락이 들러붙지 않게끔 꼼꼼하게. 그다음에 오늘 립 조합은 이렇게 두 가지 써볼게요. 하트퍼센트 도트무드 립 펜슬 25 살몬 베이지 컬러인데 이런 컬러이고요. 자연스러운 베이지 컬러예요. 이거를 입술 외곽에 자연스럽게 펴주기 좋아가지고 요즘에 하트퍼센트 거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술 외곽은 발라줬고 이거는 롬앤 피치피치미인데요. 제가 롬앤 요 라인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소신발언.
이렇게 뽀용한 피치 핑크 같은 느낌인데 여쿨분들이 쓰기 좋은 그런 미지근한 핑크예요. 제가 썼을 때는 쿨 핑크 느낌이 많이 나긴 하는데 이게 다른 분들이 썼을 때는 약간 미지근한 그런 느낌도 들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입술 바탕에 따라서 조금 색감이 다르게 발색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를 이 라인에 빠지게 해준 그런 컬러라서 너무 잘 바르고 있어요. 제가 그동안에 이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라인을 안 썼던 이유가 엄청나게 쨍하게 브라이트하거나 아니면 너무 딥하거나 그 중간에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저는 여름 뮤트이긴 하지만 라이트 그레이시 톤이기 때문에 정말 뽀용한 색감을 좋아해요. 그런데 베어 그레이프도 발랐을 때 좀 저한테는 탁해져가지고 되게 유명템이긴 하지만 저는 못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딱 제가 원했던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게 한번 얇게 도포를 전체적으로 해주고 안쪽에는 한 두세 번 정도 더 발라주면은 더 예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이게 색감이 맨 처음에는 좀 너무 연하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가지고 조금 농도 조절을 얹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있죠, 여기. <laughs> 여기 부분도 무조건 바르고 살짝 펴발라주고 있어요. 그러면 엄청 자연스럽게 오버립이 됩니다. 이런 립 조합인데 엄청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은 벌써 끝이 나. 아, 정말 요즘 빼놓을 수 없는 하이라이터를 빼먹을 뻔했어요. <laughs> 이거는 디올 백스테이지 4호 로즈 골드 색상인데요. 이렇게 4구로 되어 있는 하이라이터예요. 그리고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줬는데 고마워. 제가 이게 4가지 컬러나 있는데 다 활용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을 조금 했는데 생각보다 4가지 다 잘 쓰게 돼요. 일단 저는 이 핑크 컬러를 그냥 볼에다가 이렇게 얹어주고 있어요. 이게 핑크 컬러이긴 한데 막 엄청 핑크 베이스 컬러가 막 올라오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자연스럽게 핑크 빔을 주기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광대를 사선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저는 이 컬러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핑크 샴페인 그런 느낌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던 와중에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줬는데 확실히 고급진 진짜 약간 그 말을 못하겠는데 정말 고급진 광입니다. 제가 방금 사용한 이 컬러는 정말 은은하고 물광? 물빛광? 이런 느낌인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컬러들은 조금 더 입자가 좀 크게 다가왔거든요. 제가 쿨 톤이라서 이 두 가지 컬러는 옐로우기가 돌다 보니까 손이 많이 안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얹어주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게 네 가지 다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목에도 좀 톤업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건 나인미시스 톤업 선크림 시그니처라는 제품이고 이거는 한번 써보고 있어요. 어제 뜯었나? 정말 뜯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엄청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이 나가지고 머리 해주고 다시 돌아올게요. 짜잔! 머리까지 하고 돌아왔는데요. 머리도 봉고내기로 그냥 평소대로 하고 왔고 요거 지금 제가 입은 옷은 위히 제품인데 혜원이 언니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번 시즌 제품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걸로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소매가 진짜 길쭉해가지고 요게 되게 여리해 보이더라고요. 색감도 정말 뽀용뽀용하면서 약간 피치 핑크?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 여름 니트더라고요. 그리고 또 몸매 자체가 좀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실루엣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목걸이랑 반지는 러벤버 제품인데 제공해주신 다음부터 너무 잘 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의 문신템처럼 잘 끼고 있는 이 액세서리에다가 또 야밤에 제가 셀프 네일도 했는데 너무 핑크핑크하니 귀여운 것 같아요. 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촬영을 해서 그런지 좀 말도 술술 잘 나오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랑도 조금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수다를 좀 떨어볼까 봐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다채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